보수의 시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지금 뭐어 관련해서 선관위가 무슨 피해자인 것처럼 자꾸 이렇게 돋아주시고 본인 스스로가 피해자라고 자꾸 생각하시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부정선거라고 하는 것은요 오래됐습니다. 대한민국 부정선거의 원조는 김어준씨입니다. 그래서 저는 언어정파나 부정선거를 주장할 수 있어요. 그것은 국가기관의 신뢰의 문제입니다. 그런데 지금 보세요. 선관위는 대한민국 헌정사 최악의 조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왜 부정선거론이 자꾸 힘을 얻기 시작했냐 하면 선관위가 그런 빌미를 제공을 했어요. 속구이 투표도 있었고 뭐 선관위 사무처장의 부적절한 처신도 있었고 특히 오늘 이 법에 올라와 있는 가족 채용 문제는요. 엄청나게 질타를 받은 겁니다. 그런데 저는 그래서 지난 개헌 이후에 선관위가 개헌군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피해자다 그럴 것이 아니고 왜 우리가 그런 일을 당했는가. 지금 대한민국 국민의 몇 프로가 부정선거를 믿고 있느냐에 대해서 지금 사무총장님이 부정선거 없습니다 없습니다라고 앵무새처럼 자꾸 말씀하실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왜 국민들이 선관위를 신뢰하지 않느냐. 선관위는 근본적으로 왜 국민들에게 신뢰주지 못했는가. 정말 처절하게 따지고요. 이 법안에 대해서도 사촌 사촌 이내의 혈족에 대해서 차급 이상 공무원 선관위 직원 사촌 이상의 혈족은 어, 보고하라고 하는 거잖아요. 저는 이 정도까지 법이 나왔으면요. 사실은 이게 직업선택의 자유를 침해하는 겁니다. 이 정도까지 법이 나왔으면요. 선관위 우리가 더 먼저 나서서 아예 우리는 뭐저저 저 법상 인척이라고 할수 있는 팔촌 어, 이내는 취, 취, 저, 채용하지 않겠다라든지 국민의 신뢰를 얻을 때까지 무한, 무한한 무한 개혁을 하겠다는 이런 말씀을 하셔야지 기껏 하신다는 말씀이 부정성은 없습니다. 아 인, 있다고 믿, 믿는 사람이 있대잖아요. 그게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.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많이 있습니다. 지금 부정선거 있다고 믿는 사람들 그사람들 안심시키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? 선관위가 이렇게 민주당이 오냐오냐 오냐 해주니까 뭐 본인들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? 부정성 있다고 믿는 사람들, 민주당 지지자들도 많이 있습니다. 이건요, 정파의 문제가 아니고요, 선관위의 불신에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. 무슨 투표하지도 않은 투표지도 막 나오고, 뭐 며칠 전에 다른 사람 이름 적힌 투표지도 나오고, 이런 선관위의 불신으로 이어질 만한 사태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, 그게 결정타를 가한 게, 알고 보니까 전부 친척들이야. 그러니까 서로가 뭘 잘못해도, 아니, 내 조카고 다 사촌인데, 어떻게 징계를 하겠습니까? 내 옆다리 국장의 사촌이고 조카야. 그래서 선관위가 지금까지 엉망진창이 되어왔다고 보고, 이런 법까지 만들어진 겁니다. 선관위 그렇게, 그, 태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. 지금 이 순간도, 끊임없이 대우각성하셔야 되고, 대한민국 국민의 탄흥면도 부정선거, 높다라고 믿는 그날까지, 선관이 끊임없이 노력하셔야 됩니다. 지금 완벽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은 제가... <S> <S> 네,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 주세요.